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롤 자막인데요. 일단 미디어에서 배경화면을 하나 불러오고요. 예, 타이틀을 쓰겠습니다. 레이어에서 텍스트, 예, 자막을 입력하고요. 이렇게 자막을 입력했을 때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맨 위에 공간을 한 줄 정도 주시고요. 그리고 맨 밑에 자막에도 한 줄 정도의 여유를 주겠습니다. 예, 확인하시고요. 음, 글자체 바꿔주시면 되고요. 체크 눌러주시고, 예, 지금은 가운데 정렬을 됐는데 요 밑에 보시면은 왼쪽 정렬, 오른쪽 정렬 이렇게 있고요. 원하는 정렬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에 꽉 차게 키워주시려면은 어, 오른쪽 하단에 있는 대각선 화살표를 클릭 드래그해서 예, 화면을, 화면에 꽉 차게 자막을 좀 키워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키워주셨으면은 이제 키프레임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예, 자막에 롤 자막을 만들 건데요. 일단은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키프레임 단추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키프레임 하나 생기고요. 키프레임 하나 생겼을 때, 어, 자막의 위치를, 음, 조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롤 자막이기 때문에 화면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는데 너무 이렇게 밑으로 내리면 박스가 안 잡히니까 위에 한 줄을 좀 여분을 준 거고요. 이렇게 클릭 드래그 할 때 중앙에 세로로 빨간색 선이 생기는데 이거는 센터를 나타준, 나타내 주는 거니까 이때 커서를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첫 번째 애니메이션의 시작 위치를 잡아주고요. 시간 지시자를 뒤로 보낸 다음에 다시 키프레임을 열어서 키프레임 플러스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뒤에 키프레임이 하나 생기고요. 어, 롤 자막이 올라갈 수 있게끔 자막 화면을 위로 끌어올려 주고요. 아까처럼 센터에 빨간색 줄이 생길 때 커서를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과 끝 부분에 키프레임이 하나 생겨서 그 시간 동안에 자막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셨으면은 우측 상단에 체크를 눌러주시고요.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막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자막 속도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이 자막의 지속 시간을 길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늘려주시고요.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아까보다 좀 시간이 더 늦어졌죠?
이렇게 자막이 천천히 올라가게 하는 것은 레이어 길이를 좀 길게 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키네마스터의 롤 자막 만드는 방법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